스타트를 풀카운트.
2-2. 승부는 4구째.
19채를 맞게 되고요.
볼카운트 2-2. 타자 이원석, 채은성 타자 에서도 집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허치민
입니다. 이제 9구째. 9 1루주자 스타트. 고우석 대 이학주. Two and 하지만 상대는 고우석. Two and two에서 5구.
겠습니다.
정현 선수가
원볼 투 스트라이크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2-2. 기록 중입니다. 여섯 번째 공 있습니다. 6 풀카운트입니다.
몰라요.
네. 2-2, 1-2.
원투의 카운트.
플럿코 선수가 좀
경기 출전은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.
자리에
경기에서 1세이브.
타자는 정수빈.
3구째입니다.
김도영입니다. 투입니다.
Two and two.
3 풀 카운트.
순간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이 타구는 이루수가 잡아냅니다. 경기 종료. 1994년 가을 당신은 누구였습니까? 그리고 오늘 당신은 누구입니까? 긴 세월에도.